네, 안녕하십니까. 5분의 기적 EFT의 저자 최인원입니다. 먼저 타점의 위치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의 위치, 첫 번째 가슴 앞 통점. 가슴 앞 통점은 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슴 여기 주물러 손으로 이렇게 주무르면 아픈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다 가슴 앞 통점입니다. 여기는 스트레스 많이 받을수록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EFT 자꾸 하다 보면 여기 아픈 것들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 주물러 보시죠. 아픈 분들 많을 겁니다. 그 다음에 눈썹, 눈썹 안쪽입니다. 여기. 그 다음에 눈 옆, 눈 바깥초리 끝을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 밑, 눈두덩 바로 밑입니다. 그 다음에 코 밑, 그 다음에 입술 아래 푹 들어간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쇄골 타점. 쇄골 타점은 쇄골과 이게 이제 쇄골입니다. 그 다음에 흉골, 이게 흉골입니다. 이게 Y자로 만나는데요. Y자로 만나는 만나는 지점에서 약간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래서 양쪽, 여기가 쇄골 타점입니다. 그 다음에 겨드랑이 아래, 겨드랑이에 손을 대고 한 뼘 정도 내려오면 여기가 겨드랑이 아래입니다. 그 다음에 명치옆. 명치옆은 여기 명치가 푹 들어가는 곳이 있죠. 뼈가 있고 그 다음에 살이 나오면서 푹 들어가는 곳, 여기가 명치고요. 거기서 손가락 3개 정도 옆으로 가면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 타점은 쉽습니다. 엄지, 검지, 중지. 네 번째 손가락은 생략하라고 된, 원래 없는데요. 두드리셔도 됩니다. 부작용이 있거나 효과가 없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그냥 두드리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소지. 그 다음에 손날점. 손날점은 여기입니다. 여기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등점. 손등점은 여기입니다. 네 번째, 다섯째 손가락 합쳐지는 부위에서 한 1cm 정도 뒤로 가면은 여기 산으로 치면 산 꼭대기 같이 생긴 곳이 있죠. 여기를 산 꼭대기를 넘어가면 바로 그 뒤에 푹 들어가는 곳, 여기입니다. 걸립니다. 손으로 밀면. 여기가 손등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치 설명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타점을 같이 한번 전체적으로 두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EFT의 효과는 심리치료 효과와 침술치료 효과가 결합된 건데요. 침술치료는 바로 이 두드리는 곳이 전부 침을 놓는 경혈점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을 하지 않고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몸이 이완되고 편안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도 경험하실 수 있게 저를 따라서 타점들을 쭉 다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가슴 압통점, 예. 예, 천천히 주물러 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눈썹, 예. 5번 내지 10번 정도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옆, 그 다음에 눈밑, 예. 그 다음에 코밑, 예. 그 다음에 턱, 예. 그 다음에 쇄골, 겨드랑이 아래, 예. 그 다음에 명치옆, 그 다음에 손가락, 엄지, 예. 검지, 중지, 소지, 새끼손가락, 그 다음에 손날점, 그 다음에 손등점. 예. 자, 이렇게 하시고 심호흡 3번만 해보시죠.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한 번 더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이 과정을 5분 내지 10분 정도만 해주셔도 몸이 이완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효과를 바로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점 위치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본 과정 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의 위치를 익히신 다음에는 말을 하면서 타점을 두드리는 기본 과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타점 위치는 먼저 설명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말을 하고 두드리는 기본 과정을 하는 것을 시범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보시면은 실제 사례가 있는데요. 그 실제 사례를 가지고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나온 사례 보면 뒷목이 뻑뻑한 사례가 나오거든요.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이런 증상이 나와 있는데 그걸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준비 단계입니다. 준비 단계는 손날점을 두드리거나 가슴 앞통점을 주무르는 건데 둘 중에 어느 걸 하셔도 됩니다. 근데 편의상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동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저를 보면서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죠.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비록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비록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세 번 하는 겁니다. 나는 비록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이제 세 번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준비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연속 두드리기 과정은 몸통하고 손가락에 있는 타점들 두드리면서 증상을 말을 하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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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해서 연속 두드리기, 첫 번째 연속 두드리기 끝났고요. 그 다음에 뇌 조율 과정이라고 해서 손등점을 두드리면서 이제 간단한 몇 가지 동작을 하는 건데 한번 또 같이 해보시죠. 손등점을 두드리면서 눈 감고 눈 뜨고 눈동자만 왼쪽으로 빨리 내리고 오른쪽으로 빨리 내립니다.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빨리 돌립니다. 그 다음에 숫자를 1, 2, 3, 4, 5 셉니다. 1, 2, 3, 4, 5. 그 다음에 허밍을 하는데요. 아무 노래나 허밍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숫자를 셉니다. 1, 2, 3, 4, 5. 예. 손등점을 두드리면서 이 과정을 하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연속 두드리기 과정으로 갑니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돌아가지 않는다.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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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 과정이 끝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 과정이 끝나면 그 다음에 다시 증상을 확인해 봅니다. 목이 얼마나 편안해졌는지. 예. 그렇게 해서 변화가 강도가 약해졌다면은 말을 바꿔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을 바꿔서 다시 하는 이 과정을 조정 과정이라고 합니다. 조정 과정은 기본 과정하고 똑같습니다. 다만 말을 조금 바꿉니다. 뭐 아직도나 뭐 여전히나 아직 조금 뭐 아프다라든지 뭐 하여튼 아직 여전히 조금 이런 말들을 증상에 맞게 상황에 맞게 넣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정 과정 하는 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이 좀 편안해졌는데 아직 조금 아픈 것 같다. 그러면 이번 아직도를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손날 좀 두드리면서 나는 아직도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아직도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지만 나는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비록 아직도 뒷목이 뻑뻑하게 굳어서 잘 돌아가지 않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세 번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연속 두드리기. 아직도 뻑뻑해서 잘 안 돌아간다. 아직도 뒷목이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뒷목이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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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뻑하다. 아직도 뻑뻑해서 잘 안 돌아간다. 네, 이렇게 해서 연속 두드리기 첫 번째 끝났고요. 그 다음에 내 조율 과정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기본 과정 할 때 이걸 했기 때문에 보통 두 번째에서는 내 조율 과정을 많이 생략합니다. 그러니까 생략하고 그러면은 다시 연속 두드리기를 반복하게 되겠죠. 그럼 그걸 다시 반복해 보겠습니다. 아직도 뒷목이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뒷목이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뒷목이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뻑뻑해서 잘 안 돌아간다. 아직도 뒷목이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뻑뻑하다. 아직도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아직도 뻑뻑하다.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심호흡 한 두세 번 해주시면 좀 더 이완이 되고 효과가 나거든요. 그래서 심호흡 한 두 번 정도 해보겠습니다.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뒷목 뻐근한 게 어떤지 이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남아있으면 또 말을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조금 남았다 그러면 나는 비록 아직도 뒷목이 뻐근한 게 조금 조금 남아있지만 나는 깊이 진심으로 나는 나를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바꿔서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조정 과정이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